사람들은 흔히 한순간의 선택이 일생을 좌우할 수 있다는 말을 듣습니다. 하지만 더 깊이 생각해 보면 한순간의 선택은 단순히 현재의 삶만이 아니라 영원한 삶까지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원인이 결과가 되고 일생이 영생이 되는 것이니 어느 한때도 방심은 금물이니라. 이 말씀은 우리가 하는 모든 행동이 결과를 낳으며 한 번의 삶이 곧 영원한 삶으로 이어진다는 깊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좋은 원인은 반드시 좋은 결과를 가져오고 나쁜 원인은 나쁜 결과를 가져옵니다. 우리의 삶은 단순히 한 번의 인생이 아니라 계속해서 이어지는 흐름 속에 있습니다. 그렇기에 어느 한순간도 방심해서는 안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하면 매 순간을 바르게 살아가고 더 나은 삶을 만들어갈 수 있을까요? 그리고 어떻게 해야 우리의 일생을 더욱 가치 있게 만들 수 있을까요? 이제 하나씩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모든 일에는 원인과 결과가 있다. 불교에서는 이 인과법을 가르칩니다. 모든 것은 원인이 있고 그 원인은 반드시 결과를 낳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네가 오늘 심은 씨앗이 내일의 열매가 된다고 하셨습니다. 즉, 우리가 하는 모든 행동은 반드시 결과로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의 습관과 선택이 장기적으로 그의 삶을 결정한다는 결과가 밝혀졌습니다. 긍정적인 생각을 가진 사람은 더 나은 기회를 만나고 부정적인 태도를 가진 사람은 결국 더 많은 문제를 겪습니다. 예를 들어 성실하게 일한 사람은 결국 성공의 기회를 얻게 됩니다. 남을 돕는 사람은 언젠가 그 도움을 돌려받습니다. 지금 내가 하는 모든 행동이 미래를 결정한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작은 습관이 큰 결과를 만든다. 우리는 종종 큰 사건이 인생을 바꾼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듭니다. 부처님께서는 한 방울의 물이 모여 큰 강을 이룬다고 하셨습니다.
즉, 하루하루의 작은 선택들이 모여 우리의 운명을 결정합니다. 작은 습관이 장기적으로 큰 성공을 만든다는 연구 결과가 나와 있습니다. 매일 독서를 하는 사람은 몇 년 후 큰 지혜를 얻게 됩니다. 매일 운동하는 사람은 결국 건강한 몸을 유지하게 됩니다. 즉, 지금 당장은 사소해 보일지라도 좋은 습관을 지속하는 것이 미래를 변화시키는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세 번째로, 방심은 가장 큰 위험이 된다. 어느 한때도 방심은 금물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즉, 잠깐의 방심이 우리의 삶을 무너뜨릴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불행은 항상 작은 틈에서 시작된다고 하셨습니다. 즉, 한순간의 실수가 큰 문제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사람이 경계를 늦추었을 때 실수를 할 확률이 높아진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운전 중 한순간의 방심이 큰 사고를 만들 수 있습니다. 작은 부정행위가 반복되면 결국 더 큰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즉, 우리는 항상 깨어있는 마음을 가지고 순간의 방심을 경계해야 합니다. 네 번째로, 일생은 단순한 한 번의 삶이 아니다. 불교에서는 윤회는 개념을 가르칩니다. 즉, 우리는 한 번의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이어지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오늘의 삶이 다음 생을 결정한다고 하셨습니다. 즉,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따라 다음 생의 삶이 달라집니다. 사람이 과거의 경험을 통해 삶을 반복하는 경향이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와 있습니다. 과거의 습관이 미래를 결정합니다. 우리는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 깨달음을 얻어야 합니다. 즉, 지금 우리의 삶은 단순한 한 번의 인생이 아니라 다음 생까지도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다섯 번째로, 현재의 선택이 영생을 결정한다. 일생이 영생이 된다 라고 하셨습니다. 즉, 우리가 현재의 삶에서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미래는 끝없이 변화하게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지금 이 순간이 가장 중요하다고 하셨습니다. 즉, 지금 내가 무엇을 하느냐가 곧 내 인생을 결정합니다. 심리학에서도 현재의 선택이 미래를 결정한다는 연구 결과가 나와 있습니다. 올바른 선택을 한 사람은 더 나은 미래를 맞이합니다. 나쁜 선택을 한 사람은 더 많은 어려움을 겪습니다. 즉, 현재의 순간이 곧 우리의 영원한 삶을 결정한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여섯 번째로, 깨달음과 실천이 곧 행복의 길이다. 결국 우리가 어떻게 깨닫고 어떻게 실천하느냐가 가장 중요한 문제입니다. 부처님께서는 깨닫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 실천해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즉, 지금 우리가 깨달은 것을 행동으로 옮길 때 비로소 진정한 변화가 시작됩니다. 단순한 지식보다 실천이 더 중요한 요소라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지식을 알고만 있는 사람보다 실천하는 사람이 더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작은 실천이 결국 더 큰 깨달음으로 이어집니다. 즉, 깨닫는 것뿐만 아니라 그것을 실천하는 것이야말로 행복의 길입니다. 결국 원인이 결과가 되고 일생이 영생이 된다. 즉, 모든 일에는 원인과 결과가 있으며 작은 습관이 큰 변화를 만들고 방심은 가장 큰 위험이 되며 일생은 단순한 한 번의 삶이 아니라 끊임없이 이어지는 것이고 현재의 선택이 우리의 영원한 삶을 결정합니다. 오늘부터라도 더 나은 원인을 만들고 좋은 습관을 쌓으며 방심하지 않고 현재의 순간을 소중히 여겨보는 것은 어떨까요? 그것이야말로 진정으로 행복한 삶을 사는 길일 것입니다. 순간의 선택이 영원을 만든다. 인과 법칙과 영생의 지혜. 사람들은 흔히 한순간의 선택이 일생을 좌우할 수 있다는 말을 듣습니다. 대학 진학, 직업 선택, 결혼과 같은 큰 결정이 삶의 방향을 바꾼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더 깊이 생각해 보면 우리의 모든 선택은 단순히 현재의 삶만이 아니라 영원한 흐름 속에서 끊임없이 영향을 미칩니다. 원인이 결과가 되고 일생이 영생이 되는 것이니 어느 한때도 방심은 금물이니라. 이 말씀은 우리가 하는 모든 행동에는 반드시 결과가 따르며 한 번의 삶이 곧 영원한 삶으로 이어진다는 깊은 통찰을 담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 가르침을 현대적 관점에서 이해하고 적용할 수 있을까요? 인과 법칙, 모든 행동에는 결과가 따른다. 인천에 사는 한 직장인은 오랫동안 자신의 건강을 소홀히 했습니다. 바쁜 일상을 핑계로 패스트푸드로 끼니를 때우고 밤늦게까지 일하며 수면을 희생했습니다. 나중에 건강해지면 돼 라는 생각으로 살아왔지만 40대 초반에 심각한 건강 문제를 맞닥뜨렸습니다. 의사가 저에게 생활 습관을 완전히 바꾸지 않으면 5년 내에 더 심각한 합병증이 올 수 있다고 했어요. 그제서야 깨달았죠. 10년 넘게 제가 매일 선택한 작은 결정들이 결국 이런 결과를 만들었다는 것을. 이것이 인과 법칙입니다. 심리학자 엘버트 앨리스의 ABC 이론에 따르면 우리 삶의 결과는 외부 사건 KB 자체가 아니라 그에 대한 우리의 해석과 반응에서 비롯됩니다. 즉, 같은 상황에서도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완전히 다른 결과가 만들어집니다. 메타 분석 연구에 따르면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가진 사람들은 부정적인 사고방식을 가진 사람들보다 직장에서 31% 더 생산적이며 23% 더 낮은 스트레스 수준을 보입니다. 또한 건강한 식습관을 가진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평균 수명이 1년 더 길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당신은 어떤 씨앗을 심고 있나요? 지금 당신의 생말, 행동이 어떤 결실을 맺게 될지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미세한 습관의 누적 효과. 법칙. 부산에 사는 한 30대 주부는 육아와 가사로 바쁜 일상 속에서 자신만의 시간을 가질 수 없다고 느꼈습니다. 그녀는 매일 아이들이 잠든 후 단 15분만이라도 책을 읽기로 결심했습니다.
처음에는 큰 변화가 없었지만 3년이 지난 후 그녀는 100권 이상의 책을 읽게 되었고 그 지식을 바탕으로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육아 멘토로 활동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하루 15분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 싶었어요. 하지만 그 시간이 쌓이고 쌓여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작은 습관의 누적 효과입니다. 제임스 클리어의 저서 아주 작은 습관의 힘에 따르면 매일 1%씩 개선되면 1년 후에는 37배 더 나아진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반면 매일 1%씩 나빠지면 1년 후에는 거의 0에 가까워집니다. 이런 복리의 법칙은 우리 삶의 모든 영역에 적용됩니다. 매일 20분 걷기, 1년 후 7.3kg 체중 감량 가능, 하루 10분 명상, 6개월 후 스트레스 수준 27% 감소, 주 3회 30분 독독, 돌련 후 평균 약 50권의 책 독. 당신의 일상에는 어떤 작은 습관들이 있나요? 그 습관들이 5년, 10년 후 당신을 어디로 이끌게 될까요? 방심의 위험성, 경계하는 마음의 중요성. 경기도에 사는 한 기업가는 성공적인 사업을 운영하며 10년간 성장해왔습니다. 그러나 시장에서의 독점적 위치에 안주하며 새로운 기술 트렌드를 간과했고 결국 새로운 경쟁자들에게 시장 점유율을 빼앗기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너무 성공에 취해 있었어요. 왜 바꿔야 하지? 라는 생각이 가장 위험했습니다. 그 방심이 결국 우리 회사를 위기로 몰아넣었죠. 심리학에서는 이를 성공의 함정이라고 부릅니다. 성공을 경험한 사람들은 오히려 새로운 도전을 회피하고 현재의 방식을 고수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코닥이나 노키아와 같은 거대 기업들의 몰락은 바로 이런 방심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신경과학 연구에 따르면 우리 뇌는 익숙한 패턴에 빠지면 주의력이 감소하는 자동 조종 모드로 전환됩니다.
이때 판단력이 저하되고 실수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따라서 의식적인 주의와 경계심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방심을 피하기 위한 구체적인 방법은 무엇일까요? 1. 경계의 순간 만들기. 매일 아침 5분간 오늘의 중요한 결정과 가능한 위험을 생각해 봅니다. 중요한 결정 전에 이것이 5년 후 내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라고 자문합니다. 정기적인 점검, 주간, 지난주의 행동을 되돌아보고 개선점을 찾습니다. 월간, 장기 목표를 향한 진행 상황을 검토합니다. 연간, 삶의 방향성을 재점검하고 조정합니다. 3. 반대 관점 취하기. 나는 이 결정이 옳다고 생각하지만 반대 입장에서 보면 어떤 문제가 있을 수 있을까? 내가 간과하고 있는 것은 무엇일까? 방심의 덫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는 끊임없는 성찰과 깨어있는 의식이 필요합니다. 당신은 삶의 어떤 영역에서 방심하고 있지는 않나요? 일생과 영생, 행동의 파장과 영향 속성. 우리의 행동은 단지 현재에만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니라 시간을 시월에 지속됩니다. 이는 물리학의 나비 효과와도 유사합니다. 작은 원인이 예측할 수 없는 큰 결과를 만들어낸다는 개념입니다. 서울의 한 교사는 20년 전 위기에 처한 학생에게 특별한 관심을 기울였습니다. 그 학생은 이제 성공한 기업가가 되어 소외된 청소년들을 위한 재단을 설립했습니다. 한 교사의 작은 친절이 제 인생을 바꿨고 이제 저는 그 선한 영향력을 수백 명의 아이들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영생이 아닐까요? 우리의 행동이 세대를 넘어 계속해서 파장을 일으키는 것. 심리학자 에릭 에릭슨은 이를 생성감이라고 불렀습니다. 다음 세대를 위해 가치 있는 것을 남기려는 심리적 욕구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생성감이 높은 사람들은 더 큰 삶의 만족도와 의미를 경험합니다. 우리의 행동이 영생으로 이어지는 방식은 다양합니다. 유전적 영향. 우리의 생활 습관이 후손의 유전자 발현에 영향을 미칩니다. 후성 유전학.
관계적 영향, 우리가 다른 이들을 대하는 방식이 그들의 삶에 지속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문화적 영향, 우리의 창조물과 가치관이 사회와 문화에 남겨집니다. 당신은 어떤 유산을 남기고 싶나요? 당신의 행동이 100년 후에도 어떤 영향을 미치길 바라나요? 착한 사람을 만만하게 여기는 사회 현상의 심리학적 배경. 현대 사회에서는 종종 친절하고 도덕적인 사람들이 이용당하기 쉬운 사람 또는 약한 사람으로 인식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런 현상이 발생하는 심리학적 배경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제로섬 게임 사고방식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인생을 경쟁으로 보고 한 사람의 이득은 다른 사람의 손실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관점에서 보면 양보하거나 친절을 베푸는 행동은 손해보는 것으로 해석됩니다. 둘째, 사회적 지배 이론에 따르면 인간 사회에는 위계 질서를 형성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 관점에서 타인에 대한 배려는 종종 약함의 표시로 오해받습니다. 셋째, 즉각적 이익 선호 현상이 있습니다. 인간의 뇌는 장기적 이익보다 단기적 이익에 더 강하게 반응합니다. 따라서 당장의 이익을 추구하는 행동이 영리하다고 여겨지는 반면 장기적인 위한 행동은 손해보는 것으로 오해됩니다. 심리학자 애덤 그랜트의 연구에 따르면 사회는 크게 giver, 베푸는 사람, taker, 취하는 사람, matcher, 맞교환하는 사람으로 나뉩니다. 흥미롭게도 giver는 직업적 스펙트럼의 양극단, 가장 성공적인 사람들과 가장 성공하지 못한 사람들에 모두 위치합니다. 차이점은 무엇일까요? 성공적인 giver는 친절하지만 단호함을 유지합니다. 그들은 남을 돕지만 명확한 경계를 설정하고 자신의 가치를 인정받습니다. 영생을 위한 구체적인 실천 전략. 일생이 영생으로 이어지는 삶을 살기 위한 구체적인 전략을 살펴보겠습니다. 1. 의식적인 선택하기. 3단계 의사결정 프로세스. 모든 중요한 결정에 다음 3단계를 적용해 보세요.
단기적 영향. 이 선택이 내일의 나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까? 중기적 영향. 이 선택이 10년 후에 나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까? 장기적 영향. 이 선택이 내 후손과 사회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 직장에서 승진 기회가 있지만 가족과의 시간을 크게 희생해야 하는 상황이라면 단기적으로는 경제적 이득과 성취감을 얻을 수 있지만 10년 후에는 아이들과의 관계가 소원해질 수 있다. 장기적으로는 내 삶의 가치관이 다음 세대에 어떻게 전달될까? 2. 키스톤 습관 개발하기. 키스톤 습관이란 다른 긍정적 변화를 연쇄적으로 일으키는 핵심 습관을 말합니다. 다음 중 하나를 선택하여 매일 실천해 보세요. 아침 명상 20분, 하루 전체의 집중력과 의사결정에 이항독서 30분, 지식 축적과 통찰력 발달 감사 일기, 정신적 웰빙과 대인관계 개선. 저는 매일 아침 6시에 일어나 20분간 명상을 합니다. 처음에는 어려웠지만 이제는 그 시간이 하루의 가장 중요한 순간이 되었어요. 명상 후에는 마음이 맑아져서 더 현명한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3. 세 번의 자문 기법. 매일 저녁 자신에게 다음 세 가지 질문을 하세요. 오늘 나는 어떤 좋은 씨앗을 심었는가? 오늘 나는 어떤 방심의 순간이 있었는가? 내일 나는 무엇을 더 잘할 수 있는가? 이 질문들을 통해 자신의 행동을 지속적으로 점검하고 개선할 수 있습니다. 작은 선택이 만든 큰 변화. 대전에 사는 40대 남성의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그는 과거 10년간 과도한 업무 스트레스와 불건강한 생활 습관으로 고혈압, 당뇨 초기 증상, 우울증을 겪고 있었습니다. 그의 관계도 악화되어 가족과의 소통이 단절되고 있었습니다. 변화는 그가 위의 전략들을 실천하기 시작하면서 일어났습니다. 매일 아침 20분 명상, 3엔 30분 걷기, 매일 저녁 3번의 자문 기법 실천, 중요한 결정에 3단계 의사결정 프로세스 적용. 6개월 후 그의 삶에는 다음과 같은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혈압과 혈당 수치 정상화, 체중 8kg 감량, 가족과의 대화 시간 주 3시간에서 10시간으로 증가. 직장에서 더 효율적인 업무 처리와 동료 관계 개선. 처음에는 이런 작은 변화들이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을지 의심스러웠어요. 하지만 6개월이 지난 지금 제 인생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가장 놀라운 점은 제 아이들이 저를 롤모델로 삼아 비슷한 습관을 발전시키고 있다는 거예요. 제 선택이 다음 세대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사실을 직접 목격하니 감회가 새롭습니다. 당신의 영생은 지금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잠시 멈추고 생각해 보세요. 당신이 매일 반복하는 행동과 선택이 어떤 장기적 결과를 만들어내고 있나요? 당신의 삶은 지금 어떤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나요? 원인이 결과가 되고 일생이 영생이 되는 것이니 어느 한때도 방심은 금물이니라. 이 말씀은 우리에게 큰 책임감과 동시에 놀라운 가능성을 제시합니다. 우리의 모든 선택은 단순히 순간의 결정이 아니라 영원히 이어지는 인과의 사슬 속에 있습니다. 지금 심는 씨앗이 내일의 열매가 되고 그 열매는 다시 새로운 씨앗이 되어 세대를 넘어 퍼져나갑니다. 오늘 당신이 내리는 작은 결정 하나가 하나가 미래의 거대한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일생이 영생이 되는 신비로운 법칙입니다.